와우, 레전드! <laughs> 여러분 블루도 먹어야지.
돌덩어리 아저씨! 이 계곡에 다시는 발붙이지 못하게 해주겠어!
나이사.
얼른 가서 하는 서린이 꼴찌다! 그래, 마법도 쓸 줄 아는 서린이고.
아, 열매 먹었네 이거? 잡았다. 깔끔하게 플래시까지 빼주면서 솔킬 좋구요. 이런 미드가 세상에 어딨어. 이런데 져야 돼 계속?
지금 럼블 갱각 안 나오죠? Shut the fuck, shut the fuck, shut the fuck!
아니 너무 많이 오는데? 나 뭐 플래시 빼는 기계요. 아니 또 왔네 이거. 아 미안하다. 이거 내가 자꾸 죽어버리네. 아 미치겠다. 아 나 럼블이 이렇게 뭐 신드라는 단짝이야. 자꾸 붙어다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럼블 보였다.
무서워하지마, 윌럼프.
가버릴 수 있을 것 같은데. 가버렸! 이거야. 신드라야. 계속 럼블 불러봐. 안 된다고. 럼블을 몇 번 부르는 거야. 잡았다. 그렇지. 이런 풀 차징으로 레오나까지 좋아요. 포탑까지 밀어주면서 엄청 이득 봤다 이거.
할 수 있어.
와, 누누 shut the fuck, 리하우! Oh my god. 누누는 근데 저 사람이 역시 약간 좀 그 안성재 같은 느낌이랄까?
엄마가 저기 어딘가에 계신 목소리가 들리거든.
요네가 어디 있는 거지?
매일 밤 잠들기 직전에 말이야.
CS가 올라가는 거 보면 있긴 있는데, 어 여기 있다.
그렇지. 킬은 무조건 양보하는 게 좋아요. 어차피 나 먹을 만큼 먹었고 후반이라
우리가 공기를 가르며 움직이면 강철이 번뜩이고
그브기도 하고. 아이고 잠시만. 천천히만 되면은 그렇지.
거미줄로 단단히 쌓여 8개 다리에는
가는 중? 돌아갈게요. 이거 다 잡을 것 같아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발톱과 털이 잔뜩
이러면 난 신드라 잡아주고요.
산 직물을 끌어들인다네. 나의 노래가 추위를 뚫고 대장간에
끝났다. 이제 아 이번 판 너무 스무스했다. 정글도 너무 잘하고 초반에 사실 정글이 너무 터졌어, 상대 정글이. 그래가지고 그 스노우볼이 이게 다 잘하니까, 우리 정글 잘하고 팀 다 잘하니까 잘 굴러가네 스노우볼이. 오케이 좋아요. 전라인 다 잘했다. 근데 이건 사실 4개까지. 와 이거 근데 명예 그걸로 막 명예 투표할 수 있는 거 많이 주니까 다 받네 이걸. 사실 근데 누누는 뭐 늙고 할 게 없는 게 애는 아직 그거라서.
우리의 도움을
아 미안하다. 내가 널 못 믿었다. 내가 믿지를 못했구나.
우리가 혈액만 깎다가 가만히 있으면 몰라.
맞습니다. 아 근데 잡기가 좀 애매하네. 아 너무 아쉽다 이거.
걱정 마. 그래도 결국은 너도 보일 거야.
진짜 잡을만 했는데. 아 잡았어야 했는데 너무 아쉽네. 저만 쓴 거라서. 근데 진짜 해볼만 했다 이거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도둑 검거!
처치했습니다.
딱 보였다고. 근데 리신이 저 피로 들어올 줄은 몰랐네.
엄마가 저기 어딘가에 계셔.
리신이 오히려 저 피어가지고 들어간 걸 수도 있어. 왜냐면은 저 피로 카정할 거라고 대부분 생각을 안 하니까. 그 생각을 역 이용해서 카정을 한 건데 누누의 레이더에 포착을 당해버렸지.
저기 가면 재미있는 일이 생길 것 같아.
아 이거 이 눈덩이 팡팡팡 한 번 더 날리고 잡았네? 오케이. 좀 아쉬웠다. 디테일이 살짝 아쉬웠어. 눈덩이 팡팡팡 한 번 더 날려도 어차피 리산드라 못 도망가서 그냥 궁극기 써도 되는 건데 그게 좀 아쉽네요.
어. 어. 아. 친구가 너무 많잖아. 안되겠다, 리산드라야. 기회 줄게. 3, 2, 1. 이미 버스는 떠났다. 잘 가라.
처치했습니다.
자식이 한 번 당해주니까 말이야. 아주 그냥. 도와줘? 아, 나 집 가고 싶은데.
얼음, 바람, 영혼의 물보라, 소자의 시, 장로의
아이고. 리산드라 가지고 빼는 게 나을 것 같긴 해요.
잠겨있던 구덩이의 열쇠.
어라? 아! 그렇지. 나 생각보다 강력한데? 좋아요. 방금 있었다, 그지? 나 방금 있은 걸로 봤는데? 잡아주고요. 좋습니다.
윌럼프, 전장의 포효 조금.
이거 뒤에 분명히 리신하고 또 있을 텐데. 나이스. 무빙 안 치기 잘했다. 시간 좀 버틸 수 있겠는데? 있겠지만. 이거 무빙 또 안 칠게요.
켜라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살았다. 살았네? 너무 좋다. 이거 정글 미드 궁극기 다 빼고. 아니, 쇼진 뭐야? 내가 산 이유가 있었구나. 얘들아, 나 눈 땡인 거 없어. 최대한 빨리 갈게. 기다려봐. 바로 plan A가 안 되면 plan B로 가면 되는 거야. 징크스 주고. 리산드라를 맞출라 했는데 안 됐으니까. 이 눈덩이는 진짜 소중하게 써야 돼요. 그렇지. 이런 식으로
마법에 깃들면 사라진다고.
잡아주고 끝까지 봐주고 집 가줄게요.
빨리 가자, 윌럼프. 상황이 안 좋은가 봐.
어? 물렸다. 근데 쓰레쉬가 물린 거면은 생각보다 좋게 될 수도 있거든요? 그렇지. 나이스. 다 잡을만하다. 쭉 가, 쭉 가, 쭉 가. 커버해줄게. 잡았고, 이러면 저 리산드라까지 살짝만 봐볼게요. 이거 따라만 와볼래? 있어도 눈덩이 맞출 수 있을 것 같거든?
가자, 윌럼프!
아니, W 썼네. 까비.
초강력 주먹으로!
리산드라가 저 라인 받아먹으려고 욕심부리면 잡아야겠다. 사실 욕심은 아닌데 당연한 거긴 해. 이 라인을 받아먹는 게 리산드라 입장에서는. 근데 이제 누누가 그거를 좀 저지하는 거지. 이 누누라는 챔프 특성으로. 누누가 크로마 낀 거예요. 누누는 님들 이거 저주의 밤 누누 사실 때, 아 공포의 밤이구나.
계속 롤했다.
공포의 밤 누누 사실 때 크로마는 꼭 사세요. 진짜 한두 개라도. 그냥 일반 끼는 거보다 크로마를 껴야지 진가가 나옵니다. 그냥 일반, 그냥 나는 크로마 안 사고 그냥 공포의 밤 누누만 살 거다, 쓸 거다 이러면 솔직히 그냥 꿀벌 같은 거 사는 게 훨씬 나아요. 진짜 이 꿀벌하고, 아니 공포의 밤 크로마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차이가 엄청 심해가지고, 꿀벌은 그래도 그거 없어도 괜찮거든 사실. 없어도 괜찮은데 이제 이 공포의 밤은 없고 있고 차이가 또 엄청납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리신이 이제 딱 봐도 블루 먹고
전장의 지배자.
잡았네요. 받았다. 이런 식으로 블루 먹고 두꺼비 먹는 거 뻔하니까 두꺼비 쪽으로 굴린 다음에 무빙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내가 날 수 있다는데 고드름 3개는 걸 수 있어.
페이크 쳐주고 궁극기로 마무리.
그렇게까지.
뇌지컬 진짜 엄청나게 뛰어나면은 사실 회피하는 게 낫습니다. <laughs>
우린 철 대장간 이야기를 하다가도 고함에 몸을 웅크리지.
회피하는 게 나은데 저는 누누가 없으면 안 되는 몸이 되어버렸어요.
하지만 바다에 나가 돛을 펴면 바다표범 자매가 따라와 말을 걸어줄 거야.
누누가 날 그렇게 만들었어. 내 몸을 그렇게 만들어버렸어.
그렇고 나 바다표범 자매랑 만나고 싶어.
누누식 생각을 자꾸 하게 돼서 누누가 없으면 난 이제 안 돼.
전장의 지배자.
못 사는 몸이 돼버렸어 진짜. 그래서 눈으로 생각해. 내가 다른 챔프를 해도. 다른 챔프를 했으면은 그 챔프대로 스타일을 바꿔야 됐는데 그게 쉽지 않네.
무지막지 엄청 큰 눈덩이다.
야 이거 발까지 잘리면 안 되는데? 나 이거 눈 떠인 거 없어가지고 지금 못 가죠.
전장의 신.
아이고.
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하고 비슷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런데 이번엔 우리가 나오는 노래잖아.
어? 아 잠시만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전장의 신.
아이고 이거 너무 아쉬운데?
제압되었습니다. 마무리.
제압키를 다 줘버렸네? 너무 따로따로 싸웠다. 5대5 싸웠으면 무조건 이겼을 텐데.
더블 킬.
그래도 괜찮아요. 아직 오브젝트 안 나와서.
너무 많아, 대리팀이. 대리팀이 너무너무 많아요. 그냥 솔직히 대리팀이
나도 너 보고 싶었어,
아마 지금 내가 하는 말이 유튜브에 올라갈 것 같긴 한데, 제가 요번에 게임하면서 대리팀을 진짜 많이 봤어요. 진짜 한 세 판 하면 대리팀 한 판은 꼭 껴있어. 근데 이제 가끔씩 보이면 괜찮은데 진짜 너무너무 많이 보이고 그래가지고 좀 보기가 좀 그렇긴 하죠. 아무래도 그냥 눈에 대놓고 하니까.
먼저 세상을 봐야겠지.
차라리 몰래 하면은 그래도 마음이라도 괜찮은데 너무 대놓고 하니까 좀 마음이 그렇지. 그냥 그 인터넷 들어가서 뭐뭐 대리팀만 쳐도 엄청 나와요, 대리하는 거.
적을 처치.
근데 이제 라이엇은 그렇게 대놓고 하는데도 아무런 제재나 뭐 언급 같은 게 하나도 없지.
같이 있으면 무슨 일이든 다 신나.
그게 너무 아쉬워, 라이엇의 대처가. 아, 이러면 끝났다.
남
오케이, 좋아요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실력은 뭐 챌린저급도 있고 금화급도 있고 마스터급도 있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사람이 다르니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제
소환사 한 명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나 대리팀한테는 도저히 못 주겠다. 너무 노골적으로 하잖아. 진짜 그냥 대리 라이엇이 대리하지 마세요 이렇게 했는데 그냥 노골적으로 저 대리할 거예요, 저 대리 연락주세요 하면서 닉네임 저렇게 달아놓고 하잖아요. 심지어 그냥 크롬 들어가서 롤 대리팀 치면은 다 나와요. 엄청 많아. 근데 이렇게 그냥 대놓고 하는데 라이엇이 아무런 제재가 하나도 없어. 언급도 없고. 그러니까 판이 칠 수밖에 없지. 그러면 게임 물도 흐려지고 안 좋아지죠, 전체적으로.